퇴사한 연도 20년도 말에 개설을 했습니다. 원래는 사업자나 뭐 세금 이런 개념이 없이 아시잖아요. 프리랜서면은 그냥 3.3% 빼고 이제 받아서 이제 일을 하고 했었는데, 사업자가 피로해지는 순간이 옵니다. 그러니까 뭐 국가 기관과 관련된 그런 일을 할 때나 아니면은 어떤 증빙이 필요할 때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업자를 내게 됐죠. 이제 회사 다닐 때 닉네임이 디바이드 킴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디바이드 킴, 디바이드 킴, 디밭킴 해가지고 줄여서 하다가, 원래는 디바킴 뭐 픽처스, 뭐 프로덕션, 뭐 디바킴 필름, 뭐 보통은 이런 식으로 다들 사업자를 내시는데, 저는 약간 그 개인 사업자 내면서 뭔가 뭐뭐 필름, 픽처스, 뭐뭐 미디어 약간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게 약간 좀 낯간지러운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냥 웃음이라도 주자라는 차원에서 약간 디바킴 후로덕숀 뭐 이런 식으로 지었습니다. 보통은 이제 어떤 특정 회사에서 좀 지인을 타고 타고 저한테 옵니다. 연락이 오면은 일단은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은 무조건 미팅을 한번 합니다. 자, 찾아가서 한번 만나보고 영상을 만드는데 이거를 왜 만드는지, 그러니까 어떤 목적성으로 만드는지, 이게 어디 Youtube나 플랫폼에 올려서 조회수를 빠는 게 중요한 영상인지 광고를 하려는 용도인지 이런 거를 저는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 당연히 멋있게 만들고 뭐 때깔 좋게 만들고 이게 중요하긴 하지만 저는 그 매체라던가 좀 목적성에 맞는 컨텐츠를 만드는 게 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미팅을 한번 하고, 좀 니즈를 파악을 합니다. 무엇을 할지는 이제 좀 어느 정도 클라이언트한테 들었으니까 예능으로 할까? 아니면 뭐 그냥 좀 뮤직비디오 형태로 뭐 음악 하나 깔고 스케치 짝짝짝 넣을까? 그것도 아니면은 어떤 실험 카메라처럼 이제 카메라 좀 몰래 세팅해 놓고 그렇게 좀 숨어서 촬영을 하는 뭐 이런 식으로 할까? 이런 레퍼런스를 조금 크게 네 가지 갈래로 좀 제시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클라이언트가 요런 포맷으로 가시죠 하면은 그거 맞춰서 이제 세부적인 일정과 장소 어디서 찍을 건지, 섭외는 누구 할 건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 같은 거를 이제 진행을 합니다. 그리고 견적서 보내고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그거는 이제 한국관광공사 작년 10월, 11월 진행했던 관광두레 프로젝트가 있었는데요. 이제 경주에 가서 그 AOMG 소속 소금님, 우원재님 이분들하고 여행기, 우원재님의 고향 여행기 이런 식으로 만들었었는데 그게 총 견적이 2천 정도 했습니다. 근데 섭외비 이런 거 제외하고 그냥 순수 제작비에 2천. 그게 제일 큰 견적이었고요. 연출하시는 분들이 들을 때는 약간 엄청 큰 견적도 아니고 약간 그렇다고 적은 액수도 아니고 한데, 아무래도 같이 하는 뭔가 촬영 스태프들이라든가 이제 작가님이라든가 조금 더 뭔가 잘 챙겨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촬영이었습니다. 아예 한 달 동안 수입이 없는 적도 있었죠. 빵원. 빵원. 실제로 퇴사하고 그때 당시가 이제 코로나라는 약간 신종 질병이 막 한국에 상륙해서 빵빵 터지면서 촬영이 일이 아무것도 없어지고 약간 한 3달 정도는 퇴직금 까먹으면서 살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저는 그 뭐 두 가지 저를 힘들게 하는 게 크게 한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, 하나는 그 말 같지도 않은 요구를 하는 클라이언트. 뭐 예를 들면은 뭐 말도 안 되는 예산에 뭐 원하는 아웃풋은 막 이런 거 만들어 달라. 그리고 실제로 진행하면은 이거 왜 이렇게 나왔어요? 약간 이런 클라이언트, 약간 그 이상과 현실의 그 감이 잘 없는 클라이언트, 그런 분들이 저를 좀 힘들게 하고요. 두 번째는 이것도 비슷한 유형인데, 전문적으로 자기가 이제 어떤 배우로서 약간 모델로서 이렇게 전문적으로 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나 팔로워 많고 약간 나 인플루언서인데 랍시고 와가지고 내 얼굴 왜 이렇게 나왔냐 이러시는 분들이 가끔 힘들게 합니다. 요즘에 막 뭐 메타버스 메타버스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. 제가 볼 때는 인스타그램 자체가 메타버스예요. 거기에 나와 있는 모습들은 그 당신의 그 페이스가 아닙니다. 제가 이제 사업자 내고 초반에는 그런 어떤 회사나 개인이 저를 힘들게 했을 때 저도 똑같이 좀 싸우는 유형이었는데, 그 어느 순간 그게 아무 그 하등 쓸모가 없더라고요. 어차피 말 들을 사람이었으면은, 들어 처먹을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으면은 벌써 대화가 됐을 거고, 이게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이다 했을 때는 지금은 굳이 쓸데없는데 제 뭔가 감정 낭비를 최대한 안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 얘기하니까 또 어우 열받네. 영상 제작을 하는 게 웬만하면은 회사 단위로서만 일을 합니다. 회사 때 약간 사업자 대 회사로만 일을 해야겠다 좀 생각한 게, 초반에는 그런 일들이 이제 많거든요. 어떤 개인 대 개인으로 이런 영상을 만들고 싶어요. 내 돈 써서 막 사비 털어가지고 막 이런 영상 만들고 싶어요. 이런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났거든요. 대치동 학원 선생님, 뭐 개인 Youtube 하고 싶다고 하시는 뭐 어떤 소속사 연예인, 한방병원 의사 이런 분도 만나봤고, 또 무당 이런 분도 한번 만나봤거든요. 다들 자기 막 개인 Youtube 하고 싶어하고 개인 브랜딩 하고 싶어하고 이게 되게 컸기 때문에 별의별 사람을 많이 만났는데, 개인 대 개인으로 일을 해서 뭔가 끝이 별로 좋았던 적은 거의 없습니다. 힘든 거는 일단 체력이 많이 힘듭니다. 체력이 제일 좀 힘든 게, 촬영 가면은 아시잖아요. 약간 그 하루 종일 이제 좀 무거운 거 들고 약간 카메라 큰 거 막 들고 있고 이러면은 이제 이두랑 삼각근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약간 트레이닝을 하실 때 그 약간 여기 위주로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편집도 이게 낮에 뭔가 뭐 기획안 짜고 이제 클라이언트한테 연락하고 이러다 보면은 뭐 세무사 연락하고 이러다 보면은 낮에는 거의 편집을 잘 못하고요. 그 클라이언트 분들이 퇴근한 이후 약간 7시, 8시 이후에 이제 좀 편집을 하게 되는데, 그러면은 좀 밤 늦게까지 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모든 일이 그렇지만 체력이 제일 좀 중요하지 않나. 약간 계속 뭔가 마음속에, 지금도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그냥 목표나 그냥 꿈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저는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싶다. 메이저한 분들의 뮤직비디오가 아니더라도 음악을 좀 시각화하는 작업을 좀 해보고 싶다. 이런 욕심이 되게 많았어요. 왜냐면은 저는 기본적으로 좀 음악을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, 좋은 음악 들으면은 처음 딱 들었을 때 와, 이거 미쳤다 약간 하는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. 음악 관련된 영상을 만들면서 좀 느끼거든요. 이게 영상이 나왔을 때 뭐 이게 뭐 잘 되고 뭐 Youtube에서 뭐 갑자기 100만 조회수가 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진짜로 내가 좀 재밌어서 하는 작업이었기 때문에 그런 걸 하고 싶어서 어떻게 보면은 퇴사를 했죠. 작년 12월에 이제 앤드뉴라고 음악하는 친구와 앤드뉴 음악하는 친구, 저 이제 또 영상하는 친구 예민이라는 친구 이렇게 셋이서 괌 가서 약간 개인 작업물을 하나 찍었는데, 그 프로젝트가 딱 제가 말씀드린 거랑 비슷했어요. 이게 꼭 뭐 음악적으로 성공해야 되고, 뭐 영상이 Youtube 올라가서 막 조회수가 터져야 되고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냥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즐거웠다. 그런 작업하는 게 내 돈 써서 하는 작업이 제일 재밌다. 그런 거 하려면은 돈을 열심히 벌어야겠다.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늦지 말고 go, go. 그림 같은.